안녕하세요, 믿음이사입니다. 날씨가 많이 좋아졌죠? 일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 이사는 원룸 용달이사입니다. 예, 큰 짐은 책꽂이 하나, 침대 하나, 렌지대 하나, 매트리스 하나, 그 외 잔짐들입니다. 어, 잔짐은 약간 있는 편이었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만 있으면 일 톤 용달엔 다 실린답니다. 옷은 비닐로 꼭 포장해드려요. 일반 이사든 반포장 이사든 비닐은 꼭 지원해드리고 포장해드립니다. 일하다가 셀카 한번 찍고요. <laughs> 거의 리프트로 제가 작업을 거의 혼자 작업합니다. 짐이 너무 많을 때는 작업자 두 명이 들어가고요. 아니면 혼자 작업입니다. 혼자 작업할 때는 고객님이 일부 도와주고, 상차할 때는 제가 이렇게 리프트로 웬만하면 혼자 작업을 해요. 요 리프트는 한 사백에서 오백 킬로그램까지 들을 수가 있는 장치입니다. 예, 뭐 냉장고도 혼자 이렇게 번쩍 들 수 있고, 뭐 오토바이도 다 들 수 있는 리프트 용달 차량입니다. 지역 상관없이 불러만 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. 예, 전국에서 제주도까지 이사 가능하고요. 어디든 출발은 다 가능합니다. 불러만 주시면 달려갑니다. 이렇게 혼자 거의 다 상차 완료했고요. 오늘은 관악구 쪽에서 인천 청라 쪽으로 이사하는 겁니다. 거리는 뭐 약간은 있지만 그래도 멀지 않은, 멀면서도 가까운 거리죠. <laughs> 상차 완료한 모습이고, 예, 오후에 시작해갖고요. 좀 초저녁에 끝났습니다. 하차도 엘리베이터로 작업했고요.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